그랜드스타렉스 스마트 십일 인승 이천십칠 년 오월 등록됐습니다. 현재 주행거리 십일만 구천 간 넘은 상태, 십일만 구천사백사십 킬로미터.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, 오토미션의 무사고 무교환 차, 일 인 신조로 관리 상태 아주 좋고요. 내외관 상태 광택 작업으로 아주 깨끗하게 상품화 완료해 놓은 상태입니다. 타이어 상태 백칠십오 마력의 공식연비는 구 점 팔 킬로미터 적용됐습니다. 현대에서 제작한 그랜드스타렉스 십일 인승 스마트 모델 보고 계시고요. 오토미션의 무사고 무교환 차, 일 인 신조로 관리 상태 아주 좋은 차 보고 계십니다.
앞 타이어 상태.
에이에스 같은 경우는 한 달 또는 이천 킬로미터 이내 엔진 미션, 기타 동력, 조향, 전기까지 에이에스가 가능합니다.